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어, 이란에 대한 어, 소개를 해드릴 어, 주한 이란 대사관에 근무하는 어, 최승아라고 하고요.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이란이라는 나라입니다. 이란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어, 네, 전쟁, 이슬람, 네, 난리가 아니죠. <laughs> 네, 이란 하면 이슬람, 뭐 테러, 반미, 핵 이런 게 많이 떠오르는데요. 그게 사실 틀린 사실은 아닙니다. 근데 전부는 또 아니에요. 이천십삼 년에 어, 영국의 한 신문은 이천십삼 년에 가장 가봐야 될 나라 일 위로 이란을 꼽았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란 핵협상 타결이라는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많은 나라들이 이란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선 제 소개부터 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란에 대해서 이렇게 강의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이제 대사관에 근무를 하고 어, 작년에 책을 냈기 때문인데요. 어, 저는 또 대학에서 이란어를 공부했어요. 제가 이란어과를 왜 갔을까요? <laughs> 네. 네? 네? 호기심에? 아닙니다. 수능 점수 때문이에요. <laughs> 네, 모든 거 저는 우연히 운명을 만든다고 <laughs> 믿습니다. 너무 환상을 가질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저는 이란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약간 생선알 느낌 나는 나라 이름과 그리고 초록빛 그런 국기 이런 것밖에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대학교 일 학년이던 이천사 년부터 이란에 가는 이천구 년까지 이 꼬불꼬불한 페르시아어 글자와 약간 훌륭해 보이지만 지루한 이란 영화, 그리고 엄숙하고 진지한 이란 역사만 이렇게 드문드문 들어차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천구 년 겨울에 이란에 가게 됐고요. 이천십일 년 여름에 일 년 팔 개월 만에 한국에 돌아왔어요. 자, 이게 어떤 것 같으세요? <laughs> 제가 이거 비자 신청용으로 제가 낸 사진인데 약간 처도르 느낌 나죠? 근데 이거 졸업 가운이에요. 제가 한국에서 이걸 쓰고 가야 됐기 때문에 정신없이 꼭 이렇게 쓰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냥 스카프만 두르고 쓰면 되는데 이렇게 정신없이 이란에 가서 일 년 팔 개월 후에 돌아왔는데요. 그 전에 이란은 저한테 검은 카펫 같은 어두운 나라였는데 일 년 팔 개월 만에 돌아와 보니까 이렇게 오색찬란한 카펫 같은 나라로 변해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게 바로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릴 강의 내용입니다. 자, 사실 제가 이란에 대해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아까 이천구 년에 갑자기 이란을 가게 된 건 이 두 영상물 때문이에요. 이거는 프랑스에 있는 이란 여성 감독이 만든 애니메이션이고요. 이거는 스웨덴에 있는 이란 여성 감독이 만든 다큐인데, 여기 이 두 영상물을 제가 보고 여기 보시면 차도로 쓴 이 소녀가 아바 앨범을 듣고 있, 들고 있죠. 네. 그리고 막 얘가 얄미운 듯이 째려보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바로 이란의 마지막 왕과 왕비 부부 사진입니다. 이걸 보고 제가 아, 이란에도 생기발랄한 사람들이 살고 이렇게 풍요롭고 화려한 페르시아 역사가 있었구나라는 걸 그때서야 알게 됐어요. 제가 왜 이 두 사실을 보고 놀랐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란을 되게 재미없고 되게 보수적인 나라로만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바로 이렇게 이란의 광대한 역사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바로 이 부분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 자, 우리 이란 역사하면 혹시 떠오르는 키워드 없으세요? 음. 음. 우리 전설의 제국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페르시아죠. 우리가 말하는 그 전설의 페르시아가 이렇게 이란에는 세 번이나 존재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아주 오랜 옛날 청동기 시대부터 이 통일신라 시대까지를 거쳐 살아오는 동안 이란에는 두 번의 페르시아 제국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화 삼백에 나오는 그 전설적인 거대한 페르시아 제국은 바로 이때 있었는데요. 이때는 얼마나 영토가 광대했는지 속국만 스물세 개, 그리고 가장 전성기 때 영토는 바로 이집트에서 인도까지 어마어마한 영토를 누렸다고 합니다. 근데 모든 거대한 거는 오래 안 가죠. 그래서 알렉산더 장군이라는 그리스 장군에 의해 멸망을 했고요. 이 두 번째 페르시아 제국도 엄청나게 전성기를 누렸는데 이 아랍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란 역사를 크게 보면 아랍 침략 전후로 나뉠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 이유가 원래 이란이 이슬람교를 믿는 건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이란이 처음부터 이슬람교를 믿지 않았어요. 바로 아랍이 침략하면서 이슬람을 믿게 됐습니다. 그 전에는 조로아스터교라고 배화교 아시죠? 그거를 믿고 아랍 문자가 아니고 본인들만의 문자를 썼는데 이 아랍 침략 이후에 바로 이슬람교를 믿고 꼬불꼬불한 아랍 문자를 쓰게 된 겁니다. 근데 전설을 누린 만큼 이 이후 오십, 아, 팔백오십 년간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 중기 때까지 이란은 암흑기였어요. 이때는 아랍 민족, 터키 민족, 몽고 민족이 차례차례 본인들의 땅에서 제국을 만들고 망하고 이런 거를 지켜봐야 했어요. 근데 팔백오십 년 이후에 다시 페르시아는 멋지게 부활을 했고요. 그동안 서름이 많으니까 강력한 왕권이 어, 들어섰고, 그리고 그들만의 페르시아식 이슬람인 시아 이슬람을 국교로 선포해서 종교적 자유도 누렸고요. 그리고 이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 너무 예술을 좋아해서 팔백오십 년간 그 숨어있던 페르시아 예술이 폭발해서 엄청난 예술적 전성기도 누립니다. 그래서 그게 고스란히 지금 당시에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인 이스파한이라는 도시에 남아있어서 지금 이스파한이 이란의 제일의 관광지입니다.
그 이후로 카자르 왕조라는 약간 좀 러시아와 영국의 등쌀에 시달린 그 왕조를 거쳐서 드디어 마지막 왕, 왕정인 페, 팔레비 왕조가 들어서는데요. 이때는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였는데 우리나라처럼 아주 모던하고 서구화되고 근대화됩니다. 지금 이때 바로 이러한 이란은 굉장히 서구화된 유럽 같은 나라였는데요. 그러나 부작용이 또 있었어요. 나라가 갑자기 바뀌는 바람에 이 힘이 셌던 보수적인 성직자들이 굉장히 불만이 많았고, 이 석유로 불러들인 돈이 이 왕과 납, 먹이, 어, 그리고 아주 어, 배부른 사람들의 주머니를 채우긴 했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불만이 곪고 골아서 바로 이슬람 혁명이 터졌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보게 되는 검은 차도르의 나라 이슬람 공화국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우리가 이란에 대해 어둡게 생각했던 건 바로 이 나머지 이야기를 모르고 이 부분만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이란을 하면 이란 역사에는 조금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아까 보셨다시피 첫 번째 페르시아 제국, 그때 전성기의 영토인데, 이란의 지금 위치를 잠깐만 보시면 아시다시피 유럽과 아시아의 중간에 위치해 있어요. 유럽과 중간에 아시아 위치에서 너무 침략도 많았지만 좋은 점도 있었어요. 동서양의 문물이 교류가 되고 만나고 해서 풍성한 문화가 탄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보십시오. 이렇게 아주 알록달록한 페르시아 문화가 탄생을 했는데요. 우리 또 페르시아 카펫 하면 유명하죠. 페르시아 카펫, 그리고 세밀화, 그리고 직물 같은 지금도 유명한 페르시아 문물이 탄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페르시아 문명이 뛰어났던지 아랍 침략 이후에 이 이슬람 제국의 수도 바그다드도 속국인 페르시아의 문명, 페르시아 문명을 따서 페르시아 스타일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또 멀리 갈 것도 없이 이란 곳곳에는 그 이란의 역사, 페르시아 역사가 만들어 놓은 이 거대한 왕궁과 무덤이 있는데요. 그리고 예전부터 이슬람 국가였던 탓에 이 페르시아식의 알록달록한 모스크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아까 보셨던 그 여섯 개의 왕궁과 무덤 그리고 모스크는 여러분들이 이란에 가시면 꼭 보시게 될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이제 현대 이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란에 대해 어떤 한 나라에 대해 알려면 우선 기본적인 정보를 알아야 되죠. 자, 이게 바로 이란의 국기입니다. 이렇게 세 색깔을 쓴 국기는 많이 보셨죠. 근데 이 중간에 있는 마크가 뭘 뜻하는 걸까요?
음, 음. 이게 바로 알라라는 하느님이라는 글자를 아랍어로 형상화한 마크인데요. 이슬람 공화국이 아니고 옛날 왕이 다스렸을 때는 이 자리에 바로 왕을 상징하는 칼을 든 사자가 있었어요. 근데 종교 지도자가 다스리는 이슬람 공화국이 되면서 바로 이런 마크가 들어서게 됩니다. 우리가 뭐 아무리 혁명이 일어났다 치더라도 이슬람 공화국이 될 수 있었던 건 많은 사람들이 이슬람을 믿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는 뭐 기독교도 믿고 불교도 믿지만 이란은 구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열에 아홉 명도 아닌 구십팔 퍼센트가 이슬람을 믿습니다. 아, 그리고 이란 사람들이 막 사막과 황야에만 사실 것 같은데 산이 가장 많아요. 절반이 거대한 산이고요. 그리고 황무지와 황야도 있지만 평야도 있고 이렇게 남쪽, 북쪽에 바다도 있고 이렇게 숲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눈도 오고요. 비도 오고 꽃도 피고 낙엽도 집니다. 한마디로 사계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란의 자연설로 만든 그 스키장이 있는데요. 아주 스키 타면 재밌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랍 문자를 받아서 꼬불꼬불한 페르시아어를 쓰고요. 다들 아시죠? 이란이 자원 부국입니다. 그래서 석유 매장량은 사 위, 그리고 천연가스는 이 위에 달하는 자원 부국이어서 부국입니다. 비록 지금 경제가 안 좋긴 하지만, 네. 자, 그리고 이란 사람들 하면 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요? 음. 네? 속눈썹 길고, 이게 가끔 축구장에 이란 미인 막 나오죠. 근데 되게 유럽 사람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쵸? 이란 사람들은 우리나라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이란 사람들은 아까 제가 역사 설명드렸지만 아랍족도 침략하고 터키족도 침략하고 몽고족도 침략했죠. 그래서 우리가 몰랐지만 민족의 melting pot이에요. 그러니까 요, 민족의 용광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페르시아인, 유럽 사람 같이 생긴 페르시아인이 가장 육십 퍼센트로 가장 많지만 아까 아랍족도 조금 있고 뭐 저라, 저같이 생긴 투르크멘족도 있어요. 왜냐하면 몽골족이 왔다 갔기 때문에. 네. 근데 이란에서 가장 놀랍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바로 이란이 아랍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란 하면 아랍 문화라고 생각하시죠. 근데 제가 이란이 아랍이었으면 아랍이 침략했다고 했을까요? 안 했겠죠. 이란이 아랍이 아닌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랍 국가를 결정할 때 필요한 요소가 뭘까요? 이슬람? 만약에 이슬람이라면 이슬람을 많이 믿는 인도네시아도 아랍 국가가 돼야 되는데 아무도 인도네시아 보고 아랍 국가라고 안 그러죠. 아랍국을, 아랍국이 되려면 우선 아랍 민족이 많이 살아야 돼요. 그리고 아랍어를 써야 됩니다. 근데 이 이란은 페르시아인이 많이 산다고 했죠. 아랍 민족은 조금밖에 안 살고요. 그리고 문자는 비슷하지만 엄연히 다른 페르시아어를 씁니다.
제가 이때 고유한 문자를 쓰고 고유한 언어를 쓰고 있다고 했죠. 문자가 비슷한 거는 이 아랍 침략 이후 문자만 쏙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서로 다른 언어를 씁니다. 서로 통역이, 통역을 해야 가능한 언어를 쓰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이란은 이슬람 혁명 이후에 이렇게 서구화된 국가에서 보수적인 이슬람 국가로 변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어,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종교 지도자가 나, 다스리는 나라로 변했는데요. 다 물론 대통령도 있습니다. 공화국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슬람 공화국이기 때문에 최고 종교 지도자가 더 힘이 셉니다. 한마디로 이란 정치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국가의 큰 중대한 일은 종교 지도자가 결정을 합니다. 이슬람 율법에 따라서. 하지만 그 실무를 대통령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도 우리가 이란에 대해 잘 알려면 이란 사람들의 하루를 살펴봐야겠죠. 네. 자, 이 히잡 쓴 이란 여자의 하루를 살펴본다고 생각하고 자, 봅시다. 네, 이란 사람들은 아침을 뭘로 먹을까요? 어. 중동하면 뭘 먹을 것 같으세요? 양고기, 맞습니다. 근데 양고기를 아침부터 고기를 먹진 않습니다. <laughs> 아침은 치즈랑 빵이랑 차랑 같이 먹고요. 점심을 이렇게 구운 고기인 케밥과 밥을 먹습니다. 근데 이 밥이 조금 다르죠. 우리는 이렇게 쫀득쫀득한 쌀을 먹는데 이란은 이렇게 우리가 안남미라고 하는 그런 쌀을 먹습니다. 근데 먹어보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네. 근데 우리가 저녁 먹을 시간에 이분들은 저녁을 안 먹고 뭐를 마실까요? 차를 마십니다. 근데 이분들이 저녁 먹는 시간은 여덟, 아홉 시 돼서야 먹는데 이거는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너네는 왜 그렇게 늦게 먹으라고 물으니까 얘네들이 너는 왜 이렇게 일찍 먹냐고. 그러니까 문화의 상대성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퇴근하고 나서 어, 이렇게 남자친구랑 커피숍에서 데이트를 하기도 하는데요. 아무래도 보수적인 나라다 보니까 막 밖에서 껴안고 키스를 하는 건 좀 안 되니까 주로 차 안에서 데이트를 많이 합니다. 근데 똑같아요, 데이트하는 거는. 그런데 도시 남녀들 같은 경우는 잘 보다 보면 실내 파티를 즐기는데요. 밖에서 히잡을 쓰고 막 긴 소매를 입고 하니까 안에서는 굉장히 야하게 입고 아주 화끈하게 <laughs> 놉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도시 남녀들은 이렇게 논다는 거를 또 이란의 다른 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왕 여성 얘기가 나온 김에 우리가 이란하면 여성을 차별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는 사실입니다. 자, 이란의 걸그룹이 존재할까요?
<laughs> 네, 존재하지 않는 걸 넘어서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란 여성은 혼자 혹은 이란 여성들끼리 춤을 추거나 공연을 하고 노래를 부를 수가 없어요. 할 수 있는 거는 남자들이랑 같이 전통 음악을 할 때만. 이게 좀 바뀐 거라서 아쉽죠. 당연히 노출 의상을 입었다가는 큰일 납니다. <laughs> 근데 안에서는 입을 수 있고요. 근데 또 태-, 재밌는 게 이란 여성들은 레스토랑에서 돈 계산이나 돈 받는 일은 할 수 있지만 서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남자들이랑 많이 부딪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쉽게도 처-, 처녀일 때는 아버지 허가 없이, 그리고 결혼했을 때는 남편 허가 없이 여행을 갈 수가 없고요. 그리고 경기장에도 출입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티비로는 다 봅니다. 근데 우리 한국 선수들이 테헤란 갔을 때 축구 성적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 이유는 테헤란이 고도가 높아서 호흡이 딸려서이기도 하지만 제가 여자는 출입 못한다고 했죠. 그러면 경기장에는 이란 남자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란 남자들이 누굴 응원하겠어요? 그렇죠. 그 괴, <laughs> 그 큰 이란 함성 소리가 이란 팀한테만 가해지면 한국 사람들은 기가 눌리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이유 때문에 한국 축구 선수들이 이란에서 성적이 안 좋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 잠깐 남녀가 구분되어 있는 걸 좀 볼까요? 이란은 교통수단, 이 버스와 지하철에 남녀가 구분돼 있어요. 버스 같은 경우는 앞에 남자가 타고 뒤에 여자가 탑니다. 근데 이 지하철 같은 경우는 같이 탈 수는 있는데 앞과 끝에 여성들만 탈 수 있는 좌석이 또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메트로를 타보면 이, 어, 이란 여성분들이 검은 비닐봉지를 들고 와서 뭘 파는데 바로 속옷을, 브래지어를 막 팝니다. 여성들만의 좌석이기에 가능하죠. 근데 이게 굉장히 남녀 차별로, 한국에선 남녀 차별로 여겨질 수 있는데 여기 타다 보면 굉장히 편해요. 왜냐하면 나쁜 손을 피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든지 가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남녀가 구분되게 해수욕장에서 수영을 하고요. 그리고 학교도 고등학교 때까지 남녀 따로따로 다닙니다. 하지만 교통수단이 따로따로 탄다고 했는데 택시는 또 같이 어깨를 부딪히면서 타고 오토바이는 또 뒤에서 껴안고 탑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네. 근데 이런 걸 <laughs> 잠깐만 이렇게 살펴보면 꼭 이 이란의 이런 여성 문화가 여성을 차별한다고만은 볼 수 없는 게 이란 여성들이 할 수 있는 게 아주 많아요. 극단적으로 비유하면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여성이 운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란은 공부도 많이 하고요. 일도 많이 하고 정치도 할 수 있고 운전도 할 수 있고 여성 택시 운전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속도 받을 수 있는데요. 특히 학업 같은 경우는 대학생 비율 중에서 남자보다 여자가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나 되는 비율이 바로 여자입니다.
근데 재밌는 게 이슬람 혁명 이후에 이 전통적인 이 아버지들이 다들 히잡을 쓰게 되니까 안심하고 학교를 보내서 <laughs> 그렇게 학교에 많이 다니게 됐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외교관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외교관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어떤 걸 뭐 쇼핑을 할 때 고민을 하다가 꼭 자기 아내한테 물어보고 내일 알려주겠다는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알고 보면 이란 사람들이 굉장히 애처가입니다. 그리고 어떤 말이 있냐면 이란 여자들이 히잡만 벗으면 남자들이 두려워한다는 <laughs> 말이 있어요. 그만큼 이란에서는 의외로 여성들이 기가 세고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여성 차별에 대한 거는 별로 걱정하실 게 없고요. 이란에서 여행을 할 때는 힘든 건 사실 따로 있어요. 제가 이거는 힘들었던 경우인데요. 인터넷이 굉장히 느립니다. 우리 같이 아이티 강국에서 자라난 사람들은 이란에 가면 굉장히 힘든데요. 처음에 저는 인터넷이 느린 이유가 아, 이란의 인프라가 좀 부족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어, 이제 이란 정부에서 이제 이란 사람들이 반이슬람적인 뭐 포르노나 뭐 동성애 <laughs> 이런 거 나쁜 정보를 덜 받아들이도록 속도를 제한한다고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슬람 국가니까 아쉽게도 술은 팔지 않고 술을 먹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대기오염 같은 테헤란인 경우고요. 이 신용카드를 또 쓸 수가 없어요. 이란은 또 미국 경제 제재 때문에 신용카드가 이제 사용이 안 돼서 이란 여행 가실 때는 현금을 또 두툼이 <laughs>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잘 가지고 가셔야 되고요. 또 마지막으로 힘든 게 이 시간관념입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코리안 타임이란 말이 있었대요. 근데 지금은 저희가 굉장히 약속을 잘 지킨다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란 사람들은 조금, 우리는 좀 너무 급한 반면 이란 사람들은 조금 느릿느릿한 편입니다. 여유로운 편입니다. 어쨌든 이것만 잘 지키시면 이란에서 편하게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벌써 시간이 <laughs> 많이 지났는데요. 자, 이제부터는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우리 천국의 아이들이란 영화 아세요? 네, 알죠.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라는 영화도 아시죠? 자, 이란 영화가 굉장히 유명한데, 자, 이 트로피가 바로 이란 영화가 해외 영화제에서 받은 트로피의 사진입니다. 엄청나게 많은데요. 제가 왜 이란 영화는 유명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또 영화라는 게 이미지로 만든 시잖아요. 이란은 바로 시의 나라입니다. 이란은 또 시보, 시가 소설보다 잘 팔릴 정도로 이란은 시를 좋아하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이란이 로맨틱한 민족인가, 민족인지를 몰랐을까 생각을 해보면 비록 이렇게 뉴스나 책에서 이런 거를 접하기 힘든 것도 사실이지만 이란이 물리적인 거리만큼 되게 먼 나라처럼 느꼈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와 페르시아 연은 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갑니다. 이 쿠시나메라는 오래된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칠 세기 중반에 두 번째 페르시아 제국 두 번째 페르시아 제국, 그 아랍 침략을 받은 두 번째 페르시아 제국의 왕자가 중국으로 원정을 왔을 때 그 이야기를 다룬 얘기인데요. 그때 재밌게도 그 이 쿠시네메라는 얘기에 바로 신라가 등장합니다. 이 아, 어, 페르시아의 왕자라는 아비틴이라는 분이 중국도 이제 막 정치적으로 혼란이 돼서 신라까지 이제 당도를 하는데요. 그때 신라 왕의 극진한 대접을 받고 신라 공주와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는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비록 이거는 진짜는 아닌데요. 이게 진짜 허구만은 아닌 게 천오백 년 전에 역사적 사실인데 우리가 국경 없는 바닷길을 통해서 페르시아와 신라가 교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페르시아의 연은 아주 오래됐던 거죠. 이란이 아주 가까웠던 나라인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 짧았지만 이란에 대한 강의 어떠셨나요? 되게 재밌으셨어요? 네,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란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면 다른 이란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짧은 강의였지만 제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이란에 관심을 가지고 이란에 꼭 가보고 싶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